여호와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여호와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쁨 옆 사람 보면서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기쁨이 넘쳐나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올바른 믿음이라는 것을 생각하고자 합니다. 지난주에는 창세기 사 장을 통해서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통해서 열납되는 예, 예물, 예배, 예배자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오늘도 이스라엘 민족의 그날 행하는 모습, 또 아론의 그 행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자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생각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은 진정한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어, 지난주 한 주간, 어, 제가 터키 이스탄불에 가 있었습니다. 터키 이스탄불에 보면 커다란, 어, 회교 성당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블루 모스크라고 하는 것이 있고 하나는 성 소피아 성당이 있습니다. 이 성 소피아 성당은 가톨릭과, 어, 옥토독스 동방정교회가 갈라지기 전에 있었던 성당입니다. 바로 그 안에는 예배하는 공간이었고 거기에는 예수님의 성상과 또 십자가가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회교가 점령하면서 그곳에 여러 가지 그런 모든 것들을 자취를 감추고 회교적인 그런 분위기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들이 그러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이 예전에 하나님을 예배했던 장소라는 것이 여러 가지 흔적을 통해 또 요즘에는 그것이 관광상품 되다 보니까 그래서 복원을 하고 있어요, 점점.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의 회교적 색채도 갖고 있지만 그러한 복원을 통해서 관광객들을 유치하려고 하죠. 그 맞은편에는 블루 어, 모스크라는 아주 커다란 회교 성당이 있는데, 이 회교 성당이 지어지게 된 사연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 소피아 성당이 버금가는 그런 성당을 지어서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서 지어졌던 건물이에요. 그러나 이 성 소피아 성당의 그런 규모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비교해서는 비교가 되지 않는 것이죠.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하나님의 인도로 애굽에서 나와 광야 생활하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존경의 대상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의 눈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전해주는 모세였습니다. 이 때문에 백성은 모세가 나타나기만 하면, 모세가 말하기만 하면 순종을 잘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시내산에 사십 일 동안에 있었을 때 오늘 본문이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오직 모세만 바라보던 이스라엘은 이제는 자신들을 인도할 수 있는 지도자가 사십 일 넘어도 내려오지 않자, 아, 우리 모세가, 우리 지도자가 저 산 위에서 죽었는가 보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 생각해보니 캄캄합니다. 지금까지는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여기까지 그래도 잘 인도했다고 생각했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가야 되는가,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점점 이스라엘 백성 안에는 두려움, 또 힘든 광야 생활 속에서 이 눌려지는 그런 스트레스가 이제 짓누르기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을 참다 참다 끝내 이스라엘 백성은 예배를 인도하는 제사장 아론에게 찾아가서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장 일 절에서 보면 이렇게 말하죠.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으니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시오.
이게 문구로는 얌전한 표현이지만 사실 직접 대화상에서 얼마나 험악한 분위기였어요. 내가 답답하니까 이제는 우리를 인도할 신을 눈앞에 대령하시오, 그 말이에요. 결국 아론은 협박을 이기지 못하고 금붙이를 가져오게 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어주면서 선포합니다. 사 절에서 이스라엘아, 이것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그러면서 아론은 오 절에서 내일 여호와를 위한 절기를 지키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일이 무슨 일입니까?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휘황찬란한 금송아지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 금송아지 앞에서 예배하며 지금 광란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광경을 보신 하나님은 급히 모세를 보내죠. 모세는 이스라엘 광경을 보면서 가져온 하나님의 말씀이 쓰여있는 두 돌판으로 휘황찬란한 금송아지를 부셔버립니다. 자신들을 인도할 금송아지 앞에서 정신없이 절하며 광란의 시간 속에서 한순간에 자신들을 인도할 신인 금송아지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금송아지보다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능력을 보여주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확신시키기 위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존재에 대해서 계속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모세가 그랬죠. 애굽에 들어가서 바로 왕에게 내가 이스라엘 민족을 데리고 나가서 예배하는 민, 어, 예배를 하고 싶은데 이 이스라엘 민족을 보내달라 할 때 누가 그렇게 했냐고 물어보면 또 어떻게 대답합니까? 그랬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스스로 계신 분에게만 예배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모세 인도로 광야로 데리고 나왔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즉 여러분, 광야로 나왔다는 것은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가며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속에서 몸에 배인 그 습관들을 다 버려야 되는 거죠. 이것은 사실 한순간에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단시간에 갈 수 있는 그 가나안 땅 길을 광야로 돌게 하시면서 예배 공동체로서 훈련을 시키기 위해 아무것도 없고 누구에게도 의지할 수 없는 광야에서 오직 스스로 계신 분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예배하도록 훈련시키고 있는 것이 이 광야 생활인 거죠. 결국 이러한 훈련 속에서 오늘 이스라엘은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계명을 어기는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할 수 있는 모습으로 살고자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사탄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집중하고 예배하도록 항상 훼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훼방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두려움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범한 죄의 중심에서는 자신들이 의지하고 신뢰했던 모세가 보이지 않으면서 시작된 두려움이었습니다. 사실 우리 사람 가운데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조금만 질병이 걸리기만 해도 금방 내 죽을 것 같은 큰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다만 이러한 두려움이 내게 급습했을 때 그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결과의 차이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관점에서 두려움을 볼 때 이 두려움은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삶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 베드로가 너희는 나를 누구냐 했을 때 다른 어떤 제자들보다 앞서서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당당하게 대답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도 받았지만, 그러나 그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에게 바로 힘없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신문받고 침뱉음 받고 채찍질 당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힘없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한 계집애가 너도 안 피지? 그랬을 때 베드로 입에서 나온 말이 뭡니까? 나 몰라. 그러면서 다른 데로 갔죠. 그것도 몇 번씩이나? 세 번씩이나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베드로는 이러한 행동을 했을까? 바로 그 전까지 예수님, 어떤 예수님에서 베드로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예수님. 다시 말하면 지금 로마의 압제 속에 있는 이스라엘을 당장이라도 구원해서 새로운 나라를 세울 것 같은 예수님이었지만, 그러나 힘없이 끌려가는 그 예수님을 봤을 때 그에게 다가온 건 두려움이었다는 거예요. 두려움 때문에 바로 예수님을 모른다고 대답했어요. 그가 지금까지 믿었던 건 눈앞에 보이는 존재에 대한 신앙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눈앞에 보이는 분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있는 분. 다시 말하면 스스로 계신 분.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배야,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우상 앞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행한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이 스스로 안심할 수 있는 보이는 하나님을 원했기 때문에 이들은 지금 자신들의 밀려오는 그 두려움을 떨치기 위해서 그 휘황찬란한 금송아지 앞에서 광란의 그 춤과 함께 절을 하며 예배를 드리면서 이것이 하나님께 드린 예배다 라고 스스로 자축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이처럼 두려움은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예배를, 의 모습을 송두리째 빼앗아가는 아주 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바로 이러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앞으로 자기 민족을 이끌어갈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고 용기를 준 것처럼 바로 또 주님은 사도 바울에게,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에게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것 같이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증거하리라 하면서 계속 할 일을 주신다는 그 약속 가운데 담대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일상 속에서, 주일 속에서 예배하는 것은 바로 용기를 가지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용기 없이 나오면 안 돼요. 그 두려움을 내가 비록 두렵지만 떨리지만 내 삶에 짓누르는 것이 여러 가지 많지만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나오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용기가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예배에 자꾸 소홀하게 되죠. 뭐 오늘 한 번쯤 내 개인적인 일 봐도 되지. 뭐 좀 쉬어도 되겠지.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힘을 얻어야 할 우리들이 그렇게 못 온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까워하겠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품은 사랑하는 여러분, 담대함으로 예배 자리에 늘 나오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순간순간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대는 이 두려움을 어떻게 떨쳐버릴 수 있을까? 바로 그거예요. 두려움을 떨치기 위해서, 용기를 갖고 나오기 위해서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세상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때로는 우리의 눈을 의식케 할 정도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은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두려움과 존경심을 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 위에 계신 하나님이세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서 있는 곳에서 주변을 보면 높은 건물이 있습니다. 높, 넓은 들판이 있습니다. 높은 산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조금만 높이 올라가면 우리 눈에 방금 전까지라도 그렇게 높게 보이고 그렇게 넓게 보였던 것이 아주 작게 보여요. 심지어는 우주 바깥으로 나가면 이 지구는 어떻습니까? 아주 작은 점에 불과하죠. 사랑하는 성도, 그런데 이 작은 지구를, 이 우리가 넓다고 생각하는 것, 이 수많은 사람들을 품고 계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조성하시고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시고 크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왔을 봤을 때 우리는 예배 자리로 용기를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예배의 공동체로 훈련하기 위해 광야로 이끌어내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주님 앞으로 불러내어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훈련을 위해 예배 자리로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까? 고민을 갖고 있습니까? 질병으로 고통스럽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민하지 마십시오. 고통을 인내하면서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그 하나님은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주십니다. 여러분의 두려움을 떨쳐버리시고 여러분의 질병을 깨끗하게 치유해 줄 줄 믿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예배를 통해서 내어놓는 자에게 하나님은 역시 함께 하십니다. 또 크신 은혜를 내려주시는 크신 하나님, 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읽은 아론의 모습을 생각하고자 합니다. 모세가 민족 공동체를 이끄는 지도, 인도자였다면 아론은 예배 공동체로 나온 이스라엘을 예배로 이끌기 위해 세움받은 예배 인도자입니다. 예배 인도자가 가져야 할 태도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회중에게 전달하는 책임 있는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배 인도자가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잘못 이끌어가면 모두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오류를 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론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비겁하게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죠. 이 백성이 원래부터 악했습니다. 백성들이 자기들을 위해 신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백성들이 가져온 금을 내가 불에 던졌더니 송아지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나 때문이야가 아니라 내가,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어리석었습니다. 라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 때문에 그랬다. 다 백성이 그랬다. 요즘에 그런 재밌는 일이 많이 벌어지죠. 특히 이제 각 그 리그들마다 축구 경기가 이제 오픈되는데 그 감독들 성적이 나쁘면 어떤 감독은 아, 내 리더십이 부족해서 그렇게 말하는 감독도 있지만 또 어떤 감독은 어떻게 합니까? 아, 선수들이 문제라고, 선수들이 안 따라줘서 지금 성적이 이렇게 나쁘다고 변명으로 일관하는 감독도 있죠. 참된 지도자는 백성들의 어리석음까지도 자신의 허물로 돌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론은 오히려 자신의 허물까지도 백성들에게 돌리는 비겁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이 임재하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또 우리 각자가 예배자요 예배 인도자입니다.
나를 이끌어야 할 뿐만 아니라 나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이끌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에게 예배자로서, 예배 인도자로서 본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책임 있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과에 급급한 모습이 아니라 원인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삶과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의 영향력은 백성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곧 다른 이들에게 존귀함으로 보이든지 조림, 조롱거리가 되든지 분명한 그러한 관계가 있음을 보게 되는 거죠. 나 한 사람이 바로 선다는 것은 바로 가정과 성도들이 바로 서고 교회가 온전하게 회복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배 인도자 아론은 사람의 눈치를 보았기 때문에 자신의 책임을 잊고 백성에게 지금 전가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 인도자가 바라봐야 될 것은 누구입니까? 바로 예배 인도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왜? 우리의 예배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배 인도자가 바라봐야 되는 것은 사람의 눈치가 아닌 하나님의 눈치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게 되면 두려움과 불안에 떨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눈치라는 단어는 주로 지혜롭다, 현명하다 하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되면서도 때로는 반대로 비꼬는 그런 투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있죠. 이 사람 저 사람 눈치를 보다 늘어나는 것이 뭐가 뭐다? 눈칫밥. 눈치로 모든 상황을 잘 해왔다는 것을 자기 자랑하는 표현이죠. 사실 여기에 오래 계신 우리 나이 드신 분들, 또 여기에 유학하는 분들 다 낯선 환경을 적응하느라고 무진 애를 먹었습니다. 그 환경 속에서 그래도 그것을 버티게 해주는 건 뭡니까? 눈치죠. 때로는 잘 통하지 않으면 눈치로 감을 잡고서나 했던 시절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눈치라는 것, 눈치만 너무 보는 사람은 다른 사람 비위에 맞추려다 소신 있게 행동하지 못합니다. 또한 눈치가 없는 사람은 상황 파악이 안 되니 상황에 잘 지혜롭게 처신을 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적당한 눈치가 있어야 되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눈치 구단이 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평가와 세상의 평가보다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살면서 이게 자꾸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평가가 중요한데 우리는 때로는 세상의 평가, 사람의 평가에 중요시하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신앙을 갖다가 때로는 그냥 내 편할 대로 바꾸는 그런 습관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운명을 누가 좌지우지합니까? 내가 합니까? 세상이 합니까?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합니다. 하나님의 눈치만 보는 사람은 이 사람 저 사람 눈치 볼 일이 없이 한 분만 신경 쓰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합니다. 이 본문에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모세를 보호하고 도와주고 함께했던 사람은 누굽니까? 여호수아였어요. 이 여호수아가 모세를 따라다니는데 모세가 하는 것을 보면서 다른 사람 눈치를 안 보고 모세를 잘 옆에서 지켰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모세의 어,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가게 위임했던 거예요. 거기는 뭐, 뭐가 무슨 말을 의미합니까? 바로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거라는 것을 분명한 확신 속에 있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그런 어, 후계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부터는 세상의 눈치가 아닌 하나님의 눈치로 살아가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되시기를 노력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라고 하면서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눈치를 보다가 예배 인도자로서 예배의 대상을 바꾼 이 아론의 실수, 이스라엘의 범죄, 우리는 오늘 예배하는 자로서, 예배를 이끌어가는 인도자로서 우리도 이와 같지 않은지 나를 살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고, 온전케 하신 주님만 바라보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의 삶을 이뤄가는 축복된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과 예배 인도자 아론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을 잊고 우상에게 예배하는 죄를 범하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혹시 우리 안에 두려움으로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이 예배하고 있는지 살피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올바른 믿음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